있었는데.
있어 있어 아직.
와, 나는 내 앞에 있어요.
오.
앞에 기절인가?
아, 판치 존나 맛있어.
올라가.
정신이가 있어. 한 더 온다. 둘 다운.
어, 오,
끝났어. 이상.
나이스.
와,
2번 나무 뒤.
확실히,
왼쪽
왼쪽에 뭐야, 또, 왼쪽에 뭐야?
얘 바사야.
한 마리 있어요. 나 핑 중.
네.
Nice, good.
와, 나이스.
Good. 요, 한 명이잖아. 한 명이잖아.
어, 어,
뚝배기 날렸어. 트위트 개필 건데.
오,
Nice, good. 이거지.
빨리 진행.
아, 진짜.
아직 있네. 발로 뛰온다. 요, 발로 뛰온다. 2번, 2번, 포커싱.
네. 뛰어갈게요.
기절. 2층 발. 다시 3층 발.
하고까지 쑥 당겨보자 이거. 어차피 건너가야 될 서클이긴 해.
3층 다운.
아, 나이스. 해야 돼. 이건 하자. 라스트 하나 어디였지? 아까 2번인가 3번이었지.
3번
여기 있다. 1번에 있다. 1번 다 빼라.
내 앞에 있어. 밖으로.
나왔다. 기절. 그 기절.
하나 더 있어요. 브리경이 왼쪽에. 브리경이 왼쪽 집으로.
꼬리 붙임.
야, 아까 쑥 와봐. 시원하게 쑤셔봐.
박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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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스.
MP5 개조사기 아이가, 씨발 새끼. 일로 오신다는데?
대피야.
자,
나이스.
하나 더 있네.
하나 더 있다.
밖에 언덕에 붙었어. 여기.
아까 물려도 됨? 봐주고 있음. 올라왔다. 기절. 하나 더.
아, 이러면
오.
올라올 수 있는 게 정해져 있어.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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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반대편. 확인해. 매치 들고 맞출게. 이번에를 좀 쳐내보는데 좀 더 잘 채워야지.
바위에 있다. 바위에 있다. 바위에 있다. 2번에 있다. 2번에.
어차피 구독이 느려. 아, 좀 더 가지. 멍충이. 뒷각 한번 보고. 저 보이네, 바로 앞에 나와 있는데 앉아 있는데.
누웠다. 임마가 지금 앞에 있는 애가 누운 거다. 그러면.
바로 앞에.
하나 누웠고, 하나 더. 불렀다. 아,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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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둘 다운. 오, 씨발. 1번 하나 남았다. 포탑 하나 남았다, 저거. 4번에. 형 쪽으로 땡겨간다. 기절.
땡겨오던가?
아.
얘랑 블루 쳐봐.
있다는데요?
딱 보인다. 이 나무 뒤. 이 나무, 이 나무, 이 나무.
아, 너무.
양각 되겠다, 양각 되겠다.
뭐? 뭐? 뭐?
차 소리? 맞던 게?
밑에 1번 핀 쪽.
소리 여기.
예,
타이어 땄음?
차에
나이스.
나이스. 가봐?
와.
나도요.
온다는데요?
밑으로 단차로 죽겠다.
어, 폭!
이게 뭐야?
나 마중 나갔는데.
뭐야?
아, 이거 차 타고 저기 앞에 갈까? 나 이거 차 빼도 돼?
네? 가자 같이.
아니, 나 이거 바퀴 까져서 둘이 타고 와. 안 돼, 안 돼.
이거 타시죠? 사번님?
둘이 타, 그거. 나 이거 바퀴 나갔거든.
안 돼, 안 돼! 10호 붙여놨어! 어휴, 또.
10호, 10호, 10호!
내가 10호 붙여놨어.
나이스.
나이스.
와우.
와, 내 따라오길래 개 시커맸네. 여기 담벼락에 있다. 어, 내 머리 위에 새 생명.
어?
응, 확인. 나 하나 떨어졌다.
여긴 같은데?
네 앞에.
기절?
나이스. 시즌 부상!
지붕에 있어. 이 친구 들어올 텐데, 분명히.
연막 누구야?
다가온다 이거.
2명 이상. 3명.
담벼락인가요?
바로 3번 단차 아래. 그, 3명이야.
뭐야, 아!
샷 들어온다.
나
끝이다. 형 끝이다. 6번 끝났다 야.
무조건 여기야.
머리 위에.
능선 가는 거 아니야? 떨어졌다.
보인다.
포인트. 끝, 기절.
나이스.
나이스.
어디서 쏜다. 야, 바퀴 쏜다.
뭐야? 올리는 사운드로 들었거든.
그럼 빠진 것 같은데? 저쪽,
오른쪽으로.
얘네가 이렇게
지금
확실히 몰라. 어.
돌렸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돌렸을 수도 있어요.
누가?
두 명 누웠다, 3번에. 밀어도 된다. 끝났다. 가면 안 밀고 전반들 지금 붙어 있거든?
여기 단 개피 개피. 머리 씨발 존나 깠는데.
담벼락.
내가.
나이다.
막판은 찍.